예, 자유통일당 대변인 성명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파쇼 독재 정권은 기독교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문재인 정부의 기독교 탄압이 도를 넘고 있다. 경찰이 지난 연말에 이어 또다시 한국기독교 총연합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말도 안 되는 구실로 전광훈 목사에 대한 지속적인 탄압과 압제를 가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기독교를 탄압하는 공산국가로 전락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더불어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이미 총선 후에 종교와 언론의 패권을 정리하겠다며 종교 탄압의 의지를 드러낸 바 있다. 여당 원내대표가 공언했듯이 벌써부터 종교를 정부가 관리하겠다는 것인가? 실제적인 부정선거 범죄는 청와대가 가장 노골적으로 하는 일 아니었던가? 경찰은 전광훈 목사가 아닌 드루킹 부정선거 사범 김경수와 문재인 청와대 부정선거 범죄자들을 먼저 구속하라. 2020년 2월 21일 자유통일당 대변인 이애란. 감사합니다.